안녕하세요. 봉당TV의 성창훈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구독 누른 순간 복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다이어트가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laughs>
영화의 주인공 죽는 거 봤니? 종아리 빗발쳐도 살아남아서 여름에도 이기고 겨울에도 이기고 그랬다 정말 그랬다. 지는 법 없이 죽는 법 없이 우리 앞에 서 있는 당당한 그대, 그대는 바로 나, 그대는 바로 나, 그리고 바로 바로 너. 세상의 정의가 지는 거 봤니? 이러쿵 저러쿵 말이 많아도 이리 가도 이기고 저리 가도 이기고 그랬다 항상 그랬다. 지는 법 없이 죽는 법 없이 우리 앞에 서 있는 당당한 그대, 그대는 바로 나, 그대는 바로 나, 그리고 바로 바로 너. 영화의 주인공 죽는 거 봤니? 종아리 빗발쳐도 살아남아서 여름에도 이기고 겨울에도 이기고 그랬다 정말 그랬다. 지는 법 없이 죽는 법 없이 우리 앞에 서 있는 당당한 그대, 그대는 바로 나, 그대는 바로 나, 그리고 바로 바로 너. 지는 법 없이 죽는 법 없이 우리 앞에 서 있는 당당한 그대, 그대는 바로 나, 그대는 바로 나, 그리고 바로 바로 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을 어, 숙제, 두루마리 숙제처럼 사시지 말고 축제처럼 오늘 밤 함께할 이미화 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와우, 세상에. <laughs> 오, 기 있어요. 왜 저 볼 때마다 기가 없대요? <laughs> 예, 어, 세상에 봄꽃이 조금 지려고 하니까요. 제가 진관사 쪽에 살고 있는데요. 한옥마을에 쪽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철쭉이 또. 철쭉이 세상에 엊그저께 갔더니요. 침묵을 지키는 것처럼 꽃봉오리가 이렇게 있더니, 어, 갔더니, 어우, 막 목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창문을 열어봤더니요. 와! 이러고 있어요. <laughs> 근데 저희 집에도 조그마한 미니 마당이라고 하기에는 좀 정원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저 혼자만 즐기는 <laughs> 조그마한 미니 마당이 있는데요. 요렇게 하고 있던 것들이요. 엄청 시끄러워요. 새들하고 같이, 새 잎하고 같이 이렇게 벌어지더니 오늘은 보니까 와! 다다다다다 같이 떠들고 있어요. 근데 이상하게 저는 꽃봉오리를 보면요. 어느 날은 얘네들이 쪼쪼쪼쪼 하고 있다가 벌리는 소리에 맞아 함성이 더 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사람이 같이 함께 속삭이면 같이 귀를 열기에 따라서 내 기분에 따라서 걔들이 음성이 더 고성으로 들리다. 제 기분에 따라서 조금만 해도 질 때는 또 시무룩하게 들리는 것 같아요. 외로움을 느끼는 것처럼 어, 꽃이 지면은 어, 같이 우리도 우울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자연이 주는 거는 굉장히 사람과 함께 우울함을 함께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저녁 봉당 가족 여러분! 네! 지금 비록 이 자리에 함께 하지는 못해, 못하셨지만 집에 계시는 가족 여러분도 함께 하신다고 생각하고 축제 밤을 함께 보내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제가 구재영 가수님이 봉당 이 톡방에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런 노래가 있다는 것조차 모르고 지나가겠지만 그래도 저희는 어이리 어리어리 하잖아요. 네. 어느 누군가의 노래가 이런 노래도 있었나라고는 어, 모르고도 지나가지만 우리는 톡방이라는 방에서 이런 가수님이 우리 가족과 함께 있었잖아요. 봉당 가족이라는 방에서, 그쵸? 우리는 우리 가수님의 노래를 한 번 정도는 들어줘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나오면서 이렇게 <laughs> 틀고 나왔습니다. 네, 좋죠? 네. 적어도 우리는 한 번쯤은 들어줄 어이리가 있어야 된다고 해서 사람은 어이리가 있어야 돼요. 네, 어리어리, 어이리를 두 개 빨리 하면 어리어리해요. 어리어리. 네, 기와집, 어리어리한 기와집에 옛날 옛적에 어리어리한 집에 살았대잖아요. 부자의 상징이었잖아요. 아, 뭐 어리어리하게 못 살아도 어이리는 하고 살면 됩니다. 자, 이제는 우리 이제 풀리고 나면요. 자, 노래하며 춤추며 살 것 같아서 제가 안무에 맞춰가지고 한번 여러분 함께 할 건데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신나게 옆 사람 한번 쳐다보세요.
아, 마음에 들어요? 네. 진짜요? 네. 자, 그러면 이마 한번 짚고 가슴 한번 쥐고 손뼉 한번 쳐볼까요? 손뼉은 옆 사람 한번 한번 딱 치면서요. 내 마음 당신 줄게 하고 옆 사람 손에 딱 쳐주세요. 시작. 내 마음 당신 줄게. 오늘 마음에 들으니까 줄 수 있죠? 시작. 내 마음 당신 줄게. 내 사랑 당신 줄게. 내 현금 당신 줄게. 내 카드도 당신 줄게. 내 재산도 당신 줄게. 내 집도 당신 줄. <laughs> 뭐 주기 싫은가 봐? 아, 집은 주기 싫은가 손이 안 가네? <laughs> 마음은 똑같네. 저쪽도 안 준대네. <laughs> 그래요. 자, 마음이 조금 풀리셨으니까요. 음악에 맞춰서 할 건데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자, 사랑하는 사람끼리 하니까 이쪽 오른쪽 한번 뭐 한쪽 보면 삐져요. 오른쪽 보면서 사랑하는 사람, 또 왼쪽 보면서 모두 모여 함께 춤 막 흔들어 주세요. 나오는 대로 제, 저하고 똑같이 안 와도 되니까 막 흔들어요. 어. 그리고 이렇게 손 이렇게 오른쪽, 아까 총장님이 그러셨잖아요. 똥꼬로 가느냐 독소가. 저는 저는 독소가 머리로 안 가고 똥꼬로 안지 앞으로 와서 엉덩이가 앞으로 들어가서, 어머, 이거 아까 배가 사실은 제가 배가 없어요. 날씬했어요. 총장님 가르쳐 준 대로 했더니 엉덩이가 앞으로 하고 배가 나왔네. <laughs> 아우, 총장님만 잘못 배웠나 봐요. 이, 아까 이게 벨트를, 그래서 사실은 아까 벨트를 일부러 했더니요, 여기서부터 상체고 여기서 하체 표시해놨어요. <laughs> 여러분 잘 따라 하셔야 돼요. 저처럼 잘못 따라하면 엉덩이가 앞으로 들어와서 배가 돼요. <laughs> 자, 자, 음악 주세요, 그냥요. <laughs> 자, 음악 나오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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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으면서, 자, 자, 천천히. 자, 오른쪽 먼저 갈게요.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함께 모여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왼쪽. 쳐다보면서, 오른손 쳐다보면서 방향 쳐다보면서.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자, 손 잡고. 그렇죠. 손 잡고 흔들어요.
그때와 같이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
같이 느껴본. 왼쪽. 자,
지난 일은 생각을 말고 춤을 추어요.
어깨.
사랑하는 연인들 서로 마주 보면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오른쪽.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왼쪽. 자, 한번 웃어볼까요?
아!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함께 모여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왼쪽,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오른쪽, 왼쪽, 옆에 손잡고 흔들고,
그대와 같이 느껴보는 행복한 기분. 지난 일은 생각을 말고 춤을 추어요.
손잡고 흔들고.
사랑하는 연인들 서로 마주 보면서 흥겹게 춤을 춥시다. 괴로운 일 슬픈 일 모두 잊어버리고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이 순간을 노래 불러요.
아하하하! 와하! 와하하! 자, 이렇게 함성을, 자, 이렇게 함성을, 우리가 이렇게 함성을 지를 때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내 대화를 아무리 친한 친구하고 붙들고 내 대화를 막 해도 친구가, 아, 저거 또 똑같은 얘기 또 해. 야, 오늘 있잖아. 아, 내가 우리 남편한테 얘기했는데, 아, 남편, 아, 나 우리 딸한테 얘기했더니, 아, 내 말 들어주지도 않아. 내가 하는 얘기 누구한테 해도 열 명한테 한 대화한 효과가 있어요. 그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지금 속이 후련하다고 생각하면 박수 한번 쳐보세요. <laughs> 그래요. 누군가한테 하지 못한 어떤 대상을 두고 나무를 붙들고 말할 수도 없지만 이런 기회에 소리를 지르면 돼요. 지르었을 때, 질렀을 때 누군가한테 하지 못한 어, 정신과 약을 한 주먹 집어먹은 효과보다 훨씬 더 내 속에 있는 이 이따만 주먹만한 뭔가가 풍덩 하고 내려가는 효과가 있어요. 어, 그죠? 아까 총장님한테 잘못 부작용 나서 제 배가 앞으로 나온 것보다. <laughs> 여러분 지금 제 따라 부르셨죠? 제 따라 웃으셨죠? 어우, 큰일 났. 바닥에 봐, 바닥에. 저 잡. 저, 이, 어, 이쑤시개 잡아요. 이쑤시개 잡아. 자, 지금부터 이쑤시개 잡으셨어요? 네. 자, 바닥에 자기 배꼽 떨어진 거. 네. 웃으면서 주, 주워야지. 잘못하면 지금 여기 계시는 어, 기, 어, 장순아, 장순아 선생님 배꼽을 김태희 선생님 배꼽으로 목소리 웃을 때 자기 배꼽을 주우셔야지. 잘못하면 <laughs> 장순아 선생님이, 김태희 선생님이 시끄러운 목소리 그거 어! 집에 가서 잘 때 <laughs> 자, 웃으면서 자기 배꼽, 어, 지금 땅에 떨어졌어요. 자, 웃으면서 지금 콕 집어야 돼요. 자, 시, 제가 그만할 때까지 콕 집으셔야 돼요. 시, 웃으면서 시작. <laughs> 콕! 아, 집으셨어요? 자기 배꼽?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자. <laughs> 콕! 집으셨어요? 자기 배꼽 맞아요? 네. 자, 그럼 웃으면서 자기 배꼽에다 갖다 끼워 놔야 돼요. <laughs> 콕! 자, 이 나 몰라요, 이제. 에이에스 못해줘요? 지금 총장님 배꼽 소리 아니에요? 어머, 총장님, 그, 혹시 오본부장님 배꼽 소리 아니에요? <laughs> 아, 나는 몰라요? 혹시 집에 가서 주무시는데 화장실 가는데 갑자기 여기서 김태희 카페, 저봐, 이 배꼽 독특하잖아요, 웃음! 어머, 어떻게 하면 좋아. 난, 난 책임 못 져요. 솔직히 저처럼 이쁜 웃음이면 차라리 괜찮아. 이 웃음은 정말 백만, 백만 불짜리긴 한데 집에 가갖고 <laughs> 요, 정말 저한테 전화하지 마세요. 저 정말, 왜냐면 저는요, 웃는 거는 처방전은 필요 없는데요, 경찰서에 간 적은 없어요. 그렇잖아요? 웃음의 처방전은 필요 없는데 부작용은 없기 때문에 제가 법조계 가서 끌려간 적은 없어요. 이것 때문에 뭐 포크 갖고 찍어갖고 배꼽에 넣어줬는데 웃음이 딴 사람이 났어요. <laughs> 저는 끌려간 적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그 대신 이 재밌는 얘기 해줬으니까 연습은 안 하고 바로 갈게요. 네. 유튜브에도 해주겠죠, 뭐 총장님이. 자, 지금부터 잠깐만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고속도로 버스, 고속도로 하고요. 고속도로 박수 있죠? 해병대 박수하고 이거 두 개만 있으면 돼요.
버스를 타고 고속도로를 바람처럼 달려가자.
자, 해병대 박수.
파도 소리가 들려오는 정다운 그 거리로.
나이스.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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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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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가슴 쓰리던 어제 일들을 깨끗하게 잊어야지.
고속도로 박수. 해병대 박수.
찌푸린 얼굴 주름살 펴고 크게 한번 웃어보자.
나이스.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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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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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딱 라이트. 라이트. 파이팅.
내가 먼저 가야 돼요. 내가 먼저 갈 거야. 내가 먼저.
부산에 가면 만날 듯 싶은 마음속의 연인인데
내가 먼저 갈 거야. 그렇게 급하면 어제 오지 왜 지금 오냐고.
부푸른 가슴 가득한 꿈이 남쪽으로 달려간다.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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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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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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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이렇게 급하면 어제 오지 왜 지금 오냐고. 오! 해병대 안전운전 하셔야 돼요. 자, 아셨죠? 아무리 급하면 미리 전날 가셔요. 아셨죠? <laughs> 자, 이제 이렇게 하시고, 이제 좋은 계절이니까, 그쵸? 우리 그리고 아내분을 사랑하셔야 돼요. 자, 조금 늦게 화장한다고 빨리 뭐 하고 있어, 일찍 와야지. 그러면 나이가 들면 조금 이렇게 화장 그 뭐지 이게 그 그림을 그려야 돼요. 좀 기다려 주셔야 돼요. 남자들은 너무 모르시더라고요. 그쵸? 자, 저도 얼굴 색칠하느라고 시간 좀 걸리거든요. 자, 이건 우리 화장대 앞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거 한번 골라봤거든요. 자, 이제 재밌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시간을 좀 까먹었네요. 지나갔어요. 그쵸? 자, 그러면 엄마 그냥 나오고? <laughs> 아까 뭐라 그랬죠? 일구구? 일구구? 저 삐삐 같나요? 이렇게? 일구구에 나오는 애 같아요? <laughs> 근데 이 나이에 귀엽다 소리 듣는 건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그죠? 근데 이 귀엽죠? 반했죠? 그죠? 저 오늘 처음 오신 분, 저 이미화 강사입니다. 처음 오신 분만 박수 좀 주세요. <laughs> 아, 오늘 처음 오신 분이 오백육 분이시구나. <laughs> 자, 모르, 모르나봐 한번 털어주세요. 모르나봐. 저를 모르나봐. 저를 모르나봐.
정말 정말 모르나봐.
자, 손바닥 콩떡. 좌뇌 우뇌 운동이에요. 좌뇌 우뇌. 좌뇌 우뇌. 좌뇌, 좌뇌는 오른쪽은 왼쪽 뇌가, 왼쪽은 오른쪽 뇌가 명령을 해야 돼요. 양쪽.
모르나 봐 모르나 봐 내 맘 모르시나 봐.
바꿔야 돼요.
빨간 립스틱 바른 이유, 립스틱을 바른 이유를 모르나 봐 모르나 봐 정말로 모르시나 봐.
바꾸고,
빨간 매니큐어 바른 이유, 매니큐어 바른 이유를 어떻게 말로 하나.
바꾸고 바꾸고.
지금 내 심정을 어떻게 표현하나. 이 내 마음을 살며시 내 손을 잡아준다면 애인이 되어줄 텐데 모르나 봐, 모르나 봐, 정말로 모르시나 봐.
남자분들이 따라하기 조금 간지럽죠?
모르나 봐, 모르나 봐, 내 맘 모르시나 봐.
자네 우네 운동이 되는 거죠?
빨간 립스틱 바른 이유, 립스틱을 바른 이유를 모르나 봐, 모르나 봐, 정말로 모르시나 봐. 빨간 매니큐어 바른 이유, 매니큐어 바른 이유를 어떻게 말로 하나. 지금 내 심정을 어떻게 표현하나. 이 내 마음을 살며시 내 손을 잡아준다면 애인이 되어줄 텐데 모르나 봐, 모르나 봐, 정말로 모르시나 봐, 정말로 모르시나 봐.